이번 주 사립초 원서 접수 시작. 광운, 경희, 성신 1분 정리 갑니다. 먼저 광운초. 1학년부터 골프가 정규 수업입니다. 테니스, 인라인, 생존 수영까지 다 배워요. 예체능 끝판왕이죠. 따뜻한 정과 예절 교육이 강점입니다. 우리 아이 골프왕 만들고 싶다면 광운초. 경희초는요? 캠퍼스 속 초록 학교입니다. 독서와 자기주도 학습에 특화되어 있어요. Today's mission으로 스스로 공부하는 습관을 길러줍니다. 독서 골든벨 학년별 권장도서 프로그램도 있고요. 우리 아이 책벌레 만들고 싶다면 경희초. 성신초는요? 사고력 수학 전담 선생님이 따로 계십니다. 보드게임방도 있고 AI 수학 메타버스 경진대회 대상도 받았어요. 수학과 AI 교육 끝판왕입니다. 디지털 인프라도 최고고요. 우리 아이 이공계 꿈꾼다면 성신초. 더 자세한 비교는 전체 영상 보고 현명한 선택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꾹 눌러주시고요.